그러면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매일 정오가 되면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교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삼 분 후면 교회에서 다시 나왔습니다. 하도 이상해서 교회 관리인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매일 교회에 들어갔다 나오십니까? 기도하러 갔다 나옵니다. 아니, 그렇게 짧은 시간 동안 무슨 기도를 한단 말입니까? 저는 긴 기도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잠깐 기도하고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 저 왔습니다. 주님, 저 다녀갑니다. 이와 같이 기도한다 말했, 말했습니다. 몇 달 후 그 교인이 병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매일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띠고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도 밝고 환한 웃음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즐거우십니까? 그러자 매일 저를 찾아오는 방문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제가 알기로는 아무도 없던데요. 그런데 누가 방문한단 말입니까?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매일 정오가 되면 나를 찾아오셔서 내 침대 곁에 그분은 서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 왔네. 걱정 말게. 내가 고쳐주겠네. 나 이제 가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곁에 늘 계시면서 우리를 향해 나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걸 잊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난과 슬픔을 만날 때 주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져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 아름다운 순례자여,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해주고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도 큰 일을 하시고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모세 한 사람을 길러내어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게 하시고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크게 영광 받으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이 아니라 모세 같은 사람, 바울 같은 사람, 주님이 길러내셨던 열두 제자 같은 사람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모세와 같은 사람, 바울과 같은 사람, 열두 제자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 우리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 또한 필요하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있고 없고에 따라 또 믿음의 질과 양에 따라 책망도 하시고 칭찬해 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중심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장 관심 있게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가지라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바로 생명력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한 알의 겨자씨 아주 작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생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력이 있어서 큰 나무로 자랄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겨자씨 같은 믿음, 이러한 겨자씨 같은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게 합니다. 겨자씨 같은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지고 닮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믿음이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나에게 있는 믿음이 비록 작게 보일지라도 왜 이 믿음이 이렇게 작을까? 이렇게 작게 보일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는 놀라운 생명력이 있다. 그러한 사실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겨자씨 같은 믿음에도 놀라운 생명력이 있다. 생명력이 있다. 이와 같은 사실을 항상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겨자씨는 작지만 그것이 심겨지고 자라면 새들이 깃들고 나그네가 쉬어가는 큰 나무로 성장함을 보게 됩니다. 생명이란 이와 같다. 생명이란 이와 같이 놀라운 능력이 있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 시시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내가 갖고 있는 믿음 작게 느낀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는 놀라운 힘이 있다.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겨자씨 같은 믿음을 통하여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큰 능력이 임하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겨자씨만한 믿음은 성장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작지만 생명력이 있기에 지표를 뚫고 솟아오른다는 것입니다. 단단한 땅을 뚫고 심지어 자갈 사이를 비집고 나오는 무서운 성장력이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면 어떠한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다. 어떠한 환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시험과 유혹이 있더라도 이기고 나아갈 수 있다. 무엇이 있다면 우리 안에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이 있다면 어떠한 것도 이겨낼 수 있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시멘트 사이를 뚫고 나오는 여린 싹을 보고 어떻게 그 속에서 뚫고 나올까 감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생명은 놀라운 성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 속에 있는 믿음은 생명과 성장력이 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 어떻게 돼야 합니까? 날마다 자라고 성장해서 이웃에게도 그 열매가 보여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이 있는 씨앗은 어떤 곳에 떨어져도 싹이 난다는 것입니다. 싹이 나고 자랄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만 반드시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장하는 믿음은 현실을 역류해서 올라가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은 물고기는 물살에 떠내려갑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어떻습니까? 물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물을 흐르, 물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감 같이 겨자씨 같은 믿음은 바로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올라가고 올라가는 것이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겨자씨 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모든 것들을 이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사람이 겨자씨 같은 믿음의 사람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겨자씨 같은 믿음을 통하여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고 믿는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한 사실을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음을 통해서 깨닫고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겨자씨 믿음은 생산력 있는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믿음이 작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이 참되다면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참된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되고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참된 믿음을 갖게 돕게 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믿음이 다른 사람의 믿음까지도 일으켜서 믿지 않는 사람도 믿게 변화시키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 이것이 바로 겨자씨 믿음의 생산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그 말씀 속에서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기적과 더불어 그 말씀 속에 무한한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바로 나에게 또한 축복으로 영광으로 다가오게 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나의 축복이 목적이 되면, 축복받는 것만 목적이 되면 기복신앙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결코 그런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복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복받는 것이 최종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희생하고 큰 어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심령을 기뻐하시고 영광 받아 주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겨자씨 믿음을 갖고 살았던 믿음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게 됩니다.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할 때 열 명의 정탐꾼이 회중들에게 말합니다. 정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축복의 땅입니다. 이와 같이 보고하고 끝났으면 얼마나 좋았을 텐데 그러나가 붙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어떻게 합니까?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절망하기 시작합니다. 울면서 그들은 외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 절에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제 일주일이면 들어갈 그 복된 땅 앞에서 그들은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이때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외칩니까? 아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반드시 그들을 이길 수 있다. 정복할 수 있다. 그와 같이 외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이 오늘 시간 우리의 믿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다른 열 사람과 다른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똑같은 기간에 똑같은 데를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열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실망하고 좌절하고 원망하고 통곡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거기 사는 아낙자손이 키가 큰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입니다. 그들이 키가 크지만 그들을 지키던 보호자는 떠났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들의 먹이입니다. 이와 같이 확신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능히 그 땅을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확신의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되레 원망하면서 돌로 이 믿음의 사람을 치려고 덤벼듭니다. 그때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외칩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들의 먹이입니다. 반드시 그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여호와께서 주신 땅을 믿음으로 취하십시다. 이와 같이 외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외침이 우리의 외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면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을 보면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다윗의 확신에 찬 고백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얼마나 우리에게 자신감을 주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약하지만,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싸워나가는 것, 그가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도 이와 같이 사도 바울 같은 고백이 우리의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와 같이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우리가 이기는 것은 우리의 힘, 우리의 지식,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다. 우리의 믿음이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또 진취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갈렙을 보게 됩니다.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칠 줄 모르는 진취적인 믿음을 가진 그가 바로 갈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의 나이 팔십오 세였습니다. 그 나이가 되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섬김을 받으려고 할 때입니다. 그런데 모든 땅을 분배할 때 보면 다른 사람들은 이미 얻은 땅을 나눠봤는데 갈렙은 이와 같이 말합니다. 제일 앞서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헤브론을 달라고 합니다. 헤브론은 어떤 땅입니까? 거인 아낙 자손들이 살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그 땅입니다. 헤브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그렇습니다. 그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누가 함께 하시면, 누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쫓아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는 갈렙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쉬운 것을 좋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어려운 땅을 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편 백삼 편 오 절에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께서 주신 사명을 위해서 우리도 갈렙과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다. 자기를 메뚜기로 믿었던 사람들은 이곳 저곳 광야를 뛰어다니면서 메뚜기처럼 살다가 메뚜기처럼 흩어져 다 죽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메뚜기같이 믿었던 그들은 메뚜기처럼 인생을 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사람 갈렙은 그의 믿음대로 지금 산지에 우뚝 서서 그 땅 분배의 첫 번째 특혜자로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갈렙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지금에 있는 어떠한 어려움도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에 능히 이겨낼 수 있다. 이와 같은 고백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늙음에 정복당하지 않고 육체적인 나이를 넘어서서 청춘처럼 독수리와 같은 삶으로 겨자씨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움직일 수 없는 것을 움직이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풀 수 없는 것을 푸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믿음의 믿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왜 이렇게 나약해졌을까? 왜 이렇게 크지도 않는 문제로 이렇게 마음 아파하고 속을 끓고 살고 있는가? 이것은 환경의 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때문에 다른 사람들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졌습니다. 예수님 베드로의 손을 붙들고 건져주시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와 같이 베드로를 책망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의 믿음을 꾸짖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아무 때나 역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 역사하신다고 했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바로 우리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아버지의 것을 쓰기를 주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아무 때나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을 통하여 나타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작은 문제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여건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소중한 믿음, 보배로운 믿음으로 나아가 우리 앞에 놓여있는 크고 작은 당면한 모든 문제 해결함 받고 승리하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겨자씨 믿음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생명력이 있다. 놀라운 성장력이 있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비록 겨자씨 같은 믿음일지라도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만 있다면 크게 놀랍게 우리 안에 나타날 것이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기적이 있다. 무한한 능력이 있다. 이 사실을 믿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질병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소중한 믿음, 보배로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놓인 많은 문제들 다 해결함 받고 우리 믿음을 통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주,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에서 우리가 힘있게 나아가는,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